흔들리는 의자들. 우정 유정옥. 언제부터인가 흔들흔들 의자들이 요동친다. 조명도 깜빡깜빡, 유리창은 챙그렁. 이 땅에 지진 났구나. 놀란 인생들 책상 밑으로 거리로 뛰쳐나왔다. 아직도 지금 이 시간 가슴이 쿵당쿵당 여린 맘은 겨울이구나. 겨울 철새들아, 그처럼 겨울이 좋으냐? 황막한 이 계절이 잘 가거라, 잘 가. 벌써 가지 가지에 새싹 꿈틀 꿈꾸고 푸른잎 동백꽃 방긋이 웃음 짓는데 곧 봄 오지만 어서 나가. 바뀐 계절 간 곳 없는 꽁꽁 언 나라. 잠시 살펴보면 어떠리. 멈추지 않는 이 아픔을.